마리쏠 티비.
여러분, 드디어 구독자가 백 명이 됐어요. 야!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 유튜브를 정말 시작하길 잘했구나 싶고 너무 기쁜 마음에 지금 집에 들어오자마자 영상을 찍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기분이 좋아서 고기 먹을 거지롱? 원래 집에서 고기 먹을 때 그냥 먹는데 특별히 상추도 사왔어요. <laughs> 상추가 자취생의 사치랍니다. 자취생이 이렇게 힘들어요.
마리쏠 티비. 고기는 저번에 집에 내려갔을 때 가져온 거예요. 제 돈으로 먹을 순 없잖아요. 제가 고기 사 먹을 돈도 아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유. 오늘은 특별히 두 줄을 먹겠습니다. 원래는 제가 한 줄씩 먹거든요. 뭐 아껴 먹어야 되기도 하고. 아니, 왜 예술이는 도대체 배가 고픈 걸까요? 아, 진짜 이거. 자, 이렇게 이렇게 구워서 오늘 먹을 거지롱. 예! 오늘의 특별 게스트 상추인데요. 자, 저는 혼자니까 이 정도만 먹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얼마인가 봤더니 오백삼십 원이네요. 오백 원의 행복 상추를 씻어.
여러분 들리시나요? 고기 굽는 소리가 나요. 에이에스엠알 한번 갈까요? 삼겹살 혹은 빗소리 눈을 감고 들어보세요. 에이에스엠알.
아, 너무 오버했나? 아니, 제가 사실 밥 없으면 고기를 못 먹는 스타일인데 반찬보다 밥을 많이 먹는 스타일이거든요. 엄마가 맨날 학창시절에 도시락 싸주실 때 제가 반찬 많다고 조금만 넣어달라고 하면 소꿉장난하냐고 막 그러셨거든요. 괜찮아요. 오늘 어차피 할 일도 많고 이제 편집하면 또 몇 시간 걸릴 테니까 아침에 밥을 짓고 나가서 짠! 새밥이에요, 새밥. 아, 물량 조절. 아! Oh my god. 헐, 여러분 대박. 아니, 제가 밥솥 코드를 아, 미치겠네. 제가 전기세 아껴보려고 코드를 뽑고 나갔거든요.
전자레인지 돌려 먹으면 되죠. <laughs>
마리쏠 티비.
잘 익고 있습니다. 맛있겠다. 여러분이 사주신 건 아니지만 마음으로 사준 삼겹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Thank you! 음! 응원 쭉쭉쭉 받아서 더욱 노력하는 마리쏠이 되겠습니다.
마리쏠 티비.